그리고 어디 가가지고 뭐 하면 그 자리에 딱 서 있어.
알아요.
아,
여기는 몽키 포레스트 입구.
여기는 햇빛이 많이 없었구만.
음, 숲이어서.
음. 아, 이거 뱀, 뱀, 불어내가지고 나오는
있는 것도 있고요.
물에 왜 초록색이지? 엄마 왜 물이 왜 초록색이야?
예, 아, 녹조. 눈을 마주치면
공격하고.
보내주자.
만지면 안 돼요.
만지면 안 돼요.
만지는 순간 달려들고.
뭐야, 어디 가지마. 여기 왜 포인트인데 어딜 가?
누워서 자고 있다. 앞에 원숭이 엄청 많아.
음.
우와, 진짜
무서우질 않는가 봐. 뭘 먹고 있나? 응.
음.
조심하세요. 만지지 말고.
고구마다.
고구마다.
이렇게 가족인가?
아닌데 아까 까먹은 것 같아요.
아, 가족끼리도 장난칠 수, 저 장난이야, 장난.
여기 너무
원숭이가 있으면 좀 보고 가야지. 그렇게 쑥 가버리네. 응? 너네가 뭐 왜 이렇게 앞장서서 가는 거야? 우리 다 같이 좀 원숭이 좀 보면서 가고 싶은데.
그래. 원숭이 보면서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 원숭이 온다.
온다, 온다. 원숭이 온다. 무서워.
가만히 있자 우리. 가만히 멈춰. 얼음.
대면, 대면.
만지지 말고 아빠, 아빠 봐. 응. 좋아 좋아.
앞에 있는 애 옆에 서서.
원숭이 온다 또.
여기 보고 하나.
좋아 좋아 좋아. 원숭이 온다. 아이 이뻐.
눈 마주치지 마. 오야.
가만히 서 있어. 얼음.
좋아요, 좋아요. 꽃인 줄 알고 들어와가지고 그런가 보다. 어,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보지 마, 슬아야, 보지 마. 보면은 더 그런다.
어?
오케이.
저희는 차에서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안, 아무렇지도 않아.
두 마리. 전구를 왜 들고 있지? 전구로 뭐 하려고?
Segera dimulai di area open stage di dalam kawasan Monkey Forest Ubud.
엄청
우와, 점프도 했어.
어디 없어.
애기. 이렇게 찍어도 좋은데.
엄마.
엉덩이 샷.
이상하네.
원숭이 안 위험한가? 저렇게 있어도?
정신 잘 잡잖아요, 원숭이는.
그러게, 중심을 없어서.
음.
그래봐도 한데 무서운 것 같은데.
오.
모자 이제 다행이다. 나갔어.
다들 지쳤어.
없었어.
깡패들이야, 깡패들.
여기 보고 있는 거 봐.
다 확 잡아치려고.
아니, 여기까지 올라왔다니까.
아,
이 원숭이 뭐, 뭐 먹어?
고구마.
고구마?
여기 아기 원숭이도 고구마 먹어.
어? 저기도 있네?
고구마 좋아하나 봐, 걔네들 다.
그런가 봐.
거였는데 원숭이가 털모자를 먹고 있어요.
우와.
아, 털모자를 이렇게 동그라미 있어요.
개가 있네.
왜 피워서 거예요?
보고 있나?
네 명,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세 명, 세 명 하나,
이거는 이런 구조고,
아, 저기는 아니고 여기.
입어야 된다고 들어가려면은 사원에. 아, 아까 분수 쇼를 하더니 이제 또 분수 쇼가 끝났네.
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가 여기.
음, 이게 사원이야. 안에 저렇게 사진, 사진도 찍고, 음. 어, 이렇게 막 분수가 나온다고 이게 시간 되면. 그치?
여기 오성 이놈 입구가
우리 집에 가요 지금?
아니요, 이게 잠깐 이게 왕궁을 보러 왔어요.
왜 왕궁 보러 왔어요?
네, 이게 왕궁이에요.
살던 곳이래요.
여기가 우붓 왕궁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벌써
우붓 왕궁이랍니다. 딱 마켓. 여기는 우붓에 있는 빈땅 마켓. 규모가 좀 있네요.
아, 친구들 여기 초코 크래커 같은 거 있어요.
이거 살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
돌 다섯 개.
가격이 다 엄청 싸.
돌 다섯 개.
여기는 메리어트 호텔 로비입니다.
음. 아, 일하자.
아, 염수 일이 연결되구나.
어, 연결되는 거구나.
음. 일이 연결돼.
야, 물이 여기 네 병 있고 여기 네 병.
그러니까요. 물이 엄청 많아요.
어, 또 채워주겠지?
여기가 메인방. 메인방입니다. 그리고 옷장 있고요.
In in the dishwasher. 여기 안에다가 한 절반만 채우면 내가 돌려주겠다.
음, 여기는 메리어트.
Housekeeping dishwasher.
소야, 진정하세요.
가지고 있는데?
우리 아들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어, 일로 와봐, 아빠.
음, 아니야, 아니야. 아빠는 지금 이거 해야 돼.
낮에, 낮에, 낮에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풀까지 찍어야 돼.
예, 낮에도 한번 찍어야죠. 밤에도 찍고, 낮에도 찍고.
아빠, 나도 찍어줘.
어, 아, 어, 우리 아들과 슬아 좋았어요. 어, 여기까지. 짜라라라따 따라라라. 와, 욕조 있고요. 네, 우와. 여기 웃긴 게 열면 여기로 되죠. 까꿍. 굉장히 신기한 구조입니다. 자, 저쪽 방 가봅시다. 여기 티비도 있고. 어, 우리 아들이 왜 저럴까요?
Room number, room number 어디야?
자, 가봅시다.
삼공
아유, 또, 또, 또 불청객이 왔네요. 여기.
하나, 둘, 셋.
어, 저러, 저러다 한번 다.
아니, 이거 찍어줘야죠.
음, 이야, 유아, 유아풀, 유아풀.
찍어주세요.
딸 다 낳고 있어요.
여기 수영장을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 예, 저쪽으로 수영장으로 간데 이따가 내일 어차피 한 번 더 찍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 어두워 보이지만 저기도 불 켜면 시원하겠죠?
와, 여기 수영장 있다.
여기 수영장. 여긴 내일 다시 한번 찍을게요. 지금은 좀 차갑더라고요.
음, 지금은 좀 차가워요. 밤에 수영하기 좀 추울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입니다.